고린도후서 4장 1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할 때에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말했는데요. 그 중에 고난과 환난 가운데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해야 하는지, 고난과 환난 가운데 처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그런 상황에 대해서 4장이, 고린도 4장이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는 가운데 이 18장에 와가지고 18절에 와가지고 이제 이 말씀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우리는 눈을 고정해야 된다. 우리의 눈은 고정돼야 된다. 어디다 고정해야 되느냐 하면은 보이는 것에다가 고정하지 말고. 그래서 보이는 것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 17절 말씀에 보면 환란에 경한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것을 받아서 보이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환란에다가 우리의 눈을 고정하지 말고, 그 뜻이에요. 환란에다가 우리의 눈을 주목하고 고정해서 쳐다보지 말고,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지 않는 것에다가 눈을 고정하라. 여기서 보이지 않는 것은 위에 17절 말씀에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이다 라고 그렇게 표현했어요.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이다. 하나님의 영광, 주님의 영광, 우리가 받을 영광, 우리가 주님께로 받을 영광, 고난을 이기고 나서, 고난을 통과하고 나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영광이 있는데 그 영광에다가 눈을 고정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왜 우리가 그러면 눈을 하나님의 영광에다가, 현실적인 고난에다가 눈을 고정하지 말고 왜 그러면 주님이 주실 영광에다가 고정을 해야 하느냐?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환난의 것들은 잠깐 지나간다는 거죠. 뿐만 아니고 인생의 것들도 지나간다는 거죠. 고난도 지나간다는 거죠. 우리가 수고하는 것도 다 지나간다는 거죠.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보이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 주님 우리에게 주실 영광, 우리가 고난을 극복하고 나서 또 주님께서 우리를 칭찬해 주시고 우리에게 주실 영광은 영원히 우리에게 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고난과 환난, 세상의 삶은 우리에게 잠깐입니다. 그리고 우리 이 모든 수고를 다 하고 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광은 영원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현실 속에서 우리가 믿음을 지켜나가고 또 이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믿음을 지켜나가는 비결은 뭐냐면 우리의 눈을 현실에다 고정하지 말고 현재의 문제에다 고정하지 말고 우리가 믿음 때문에 믿음을 지켜나갔을 때 주님 우리에게 주실 칭찬과 영광과 수고에 대한 대가 이런 것들이 영원한데 그 영원한 것에 대해서 영원하신 주님의 은혜에 눈을 고정하고 있어야 현실적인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믿음을 지켜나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제목은, 우리의 기도의 제목은 현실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통하여서 현실적인 문제에 눈을 고정하지 말고 그 문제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거죠. 주님, 저희들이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인도해 주십시오. 만약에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지 못한다면 그 문제 속에 빠져 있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우리 눈은 항상 그 문제에 고정되어 있을 것이에요. 당연하죠. 그렇지만 기도하는 사람은 그 눈이 주님께 고정되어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밤에 주님께 눈을 고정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영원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영원한 영광의 상급을 바라보면서 이 밤에 우리의 어려운 일들, 우리의 고난들을 다 주님 앞에 맡기고 구하여서 승리하는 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